불. 고대 그리스 신화에서 프로메테우스는 인간에게 불을 선물했습니다. 그 불은 단순한 도구를 넘어 인간의 삶을 근본적으로 변화시킨 혁신의 상징이었습니다. 마치 프로메테우스가 전한 불처럼 오늘날 우리에게 또 하나의 혁신적인 도구가 주어졌습니다. 바로 생성형 인공지능입니다. 텍스트, 음악, 영상, 심지어 복잡한 코드까지 생성해내는 이 기술은 이제 단순한 호기심을 넘어 다양한 산업과 일상 속에서 강력한 도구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 새로운 불 생성형 인공지능을 어떻게 활용할 수 있을까요? 생성형 인공지능이란? 컴퓨터는 과거 단순히 계산을 수행하거나 주어진 명령을 처리하는 도구로 여겨졌습니다. 하지만 오늘날 컴퓨터는 텍스트, 이미지, 음악, 동영상, 코드 등 새로운 콘텐츠를 직접 만들어내는 수준으로 진화했습니다. 이 기술이 바로 생성형 인공지능, Generative 에이아이입니다. 생성형 인공지능은 단순히 데이터를 분석하는 것을 넘어 완전히 새로운 형태의 콘텐츠를 창조해냅니다. 대표적으로 챗지피티는 자연스럽게 대화를 나누거나 글을 작성하며 DALL-E는 텍스트를 바탕으로 이미지, 심지어 예술 작품도 만들어냅니다. 뿐만 아니라 음악을 작곡하거나 동영상을 생성하는 에이아이도 개발되었죠. 이 기술은 단순한 흥미를 넘어 실질적인 가치를 제공하며 다양한 산업에서 창의적이고 혁신적인 변화를 이끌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디자이너는 에이아이를 통해 아이디어를 시각화하고 기업은 에이아이를 활용해 마케팅 콘텐츠를 효율적으로 제작하며 교육자는 복잡한 개념을 시각적으로 설명할 수 있는 도구를 얻게 됩니다. 생성형 에이아이는 인간의 창의력과 협력하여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가고 있으며 그 활용 범위는 예술, 비즈니스, 교육, 연구 등 우리가 상상할 수 있는 모든 분야로 확장되고 있습니다. 생성형 인공지능의 작동 원리. 그렇다면 이 에이아이는 어떻게 작동하는 걸까요? 생성형 에이아이는 마치 사람이 배우는 것처럼 이미 만들어진 수많은 데이터, 즉 그림, 글, 음악 등을 보고 그 안의 패턴을 학습합니다. 이 과정을 통해 이런 모양은 나무다, 이런 색깔은 하늘이다 라는 식으로 다양한 정보를 이해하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학습한 데이터를 바탕으로 완전히 새로운 결과물을 창작합니다. 그 작동 원리는 훈련, 강화 학습, 생성 과정의 세 단계로 구성됩니다. 훈련 과정. 생성형 에이아이는 대규모 dataset을 학습하며 텍스트, 이미지, 음성 등의 패턴을 익힙니다. 이를 통해 다양한 형태의 데이터를 바탕으로 새로운 콘텐츠를 생성할 준비를 갖춥니다. 강화 학습. 에이아이가 생성한 결과를 인간이 평가하고 피드백을 제공하여 정확성과 품질을 높입니다. 이 과정을 반복하면서 점차 신뢰성 높은 결과물을 만들어냅니다. 생성 과정. 사용자의 요청, 프롬프트에 따라 학습된 데이터를 활용해 텍스트, 이미지, 동영상 등을 생성합니다. 예를 들어 밤하늘에 떠있는 고래 그림이라는 요청에 따라 에이아이는 텍스트를 분석해 이를 이미지로 구현합니다.
이 원리는 다양한 데이터 유형에 동일하게 적용되며 생성형 인공지능이 창의적이고 유용한 도구로 자리 잡는 핵심이 됩니다. 생성형 인공지능의 종류. 생성형 인공지능은 텍스트, 이미지, 음성, 동영상 등 다양한 형태의 콘텐츠를 생성할 수 있습니다. 주요 종류는 다음과 같습니다. 텍스트 생성 인공지능. 챗지피티와 같은 모델은 문서 작성, 시나리오 개발, 코딩 등 텍스트 기반 콘텐츠를 생성하는 데 특화되어 있습니다. 이미지 생성 인공지능. DALL-E와 Stable Diffusion은 텍스트 입력을 기반으로 특정 스타일이나 고해상도의 이미지를 생성하는 에이아이입니다. 음성 및 오디오 생성 인공지능. 일레븐랩스는 사람처럼 자연스러운 음성을 생성하며 엠포 뮤직은 에이아이를 활용해 음악 트랙을 제작합니다. 비디오 생성 인공지능. 소라는 텍스트를 입력하면 이를 기반으로 맞춤형 영상을 생성하는 비디오 생성 에이아이입니다. 생성형 인공지능은 다양한 콘텐츠 생성 기술을 포함하며 각 기술은 콘텐츠 제작을 위한 혁신적인 도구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생성형 인공지능을 활용하는 방법. 한 기업에서 생성형 인공지능은 여러 팀이 협업하여 콘텐츠를 제작하는 데 활용됩니다. 먼저 기획팀은 생성형 에이아이를 활용해 캠페인 아이디어를 구상하고 홍보 문구나 콘텐츠 초안을 작성합니다. 예를 들어 새로운 제품을 소개하는 광고 캠페인을 기획하면서 광고 카피와 뉴스레터 초안을 빠르게 작성하여 전체 방향성을 설정합니다. 이후 디자인팀이 기획팀에서 만든 아이디어를 바탕으로 이미지 생성 에이아이를 활용해 시각 자료를 제작합니다. 포스터, 배너, 소셜미디어 이미지 같은 비주얼 콘텐츠를 다양한 스타일로 생성하고 필요한 경우 추가 편집을 통해 완성도를 높입니다.
You've never played a game like this before. Meet Happy Cat's Adventure, the cutest and
광고나 홍보 영상에 들어갈 음성 스크립트를 기반으로 자연스러운 목소리를 생성하거나 AI 음악 제작 도구를 사용해 배경음악을 제작합니다. 마지막으로 영상팀이 비디오 생성 에이아이를 사용해 영상 콘텐츠를 제작합니다. 디자인팀에서 준비한 이미지를 활용하고 오디오팀에서 생성한 음성을 삽입하여 완성도 높은 영상으로 조합합니다. 예를 들어 제품 소개 영상을 제작할 때 에이아이가 텍스트 입력만으로 애니메이션 효과와 가상 캐릭터를 포함한 영상을 완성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생성형 인공지능은 각 팀의 협업 효율을 극대화합니다. 한국에 최적화된 생성형 인공지능 DeepImage. 생성형 인공지능은 앞선 영상들에서 살펴본 것과 같이 한국을 기반한 데이터보다 해외 데이터를 이용하여 학습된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이로 인해 한국 시장에 최적화된 결과물을 제공받기가 어렵습니다. 특히 이미지를 생성하는 인공지능은 한국인을 생성해달라는 요청에 대해 종종 중국인과 유사한 사람의 이미지를 생성합니다.
이는 동아시아 데이터를 학습하는 과정에서 중국 이미지를 압도적으로 많이 활용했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한국 데이터를 기반으로 정확하게 학습된 인공지능 딥이미지가 개발되었습니다. 딥이미지는 한국인의 얼굴 특징뿐만 아니라 눈, 코, 입, 그리고 화장 스타일까지 세밀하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회색 스튜디오에서 촬영된 한국 소녀의 이미지를 생성해줘 라는 요청에 대해 해외 서비스는 한국인과 유사하지만 어딘가 어색한 이미지를 제공하는 반면 딥이미지는 한국인의 세부적인 특징을 충실히 반영한 이미지를 생성합니다. 또한 한복을 입혀달라는 요청에서도 딥이미지는 해외 모델보다 자연스러운 결과를 제공합니다. 해외 서비스는 한중일 스타일이 섞인 이미지를 생성하는 경우가 많지만 딥이미지는 정확하게 한국인의 정서와 전통을 반영한 이미지를 제공합니다. 빠르게 변화하는 시장에서 에이아이는 이제 선택이 아닌 필수가 되었습니다. 인간이 불을 통해 첫 변화를 시작했다면 이제는 인공지능을 통하여 혁신을 이룰 시간입니다. 한국 딥러닝을 통해 당신의 비즈니스에 인공지능을 더해보세요. 한국 딥러닝의 홈페이지를 방문하시면 더 많은 정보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